오르타, 정말 다행이다. 무사하구나. 제국군 전함이 추락하는 걸 보고 얼마나 마음 졸였는지.
어머니,
키스톤의 기운이 느껴지지 않는 걸 보니 신야가 가져갔던 건 되찾지 못한 게로구나.
네, 저희가 너무 늦었습니다. 키스톤을 삼킨 게루스의 용이 신야를 폭주시켰어요. 승리하기는 했지만 그 용을 뒤쫓을 틈은 없었습니다.
됐다. 지나간 일이니 앞으로를 생각하자꾸나. 신야는 어찌 되었는고?
그는 대가를 치렀습니다. 더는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렇구나. 드디어 모든 것이 끝난 게로구나. 오르타, 정말 고생 많았다. 그런데 네 아버지가 보이지 않는구나. 오는 길에도 보지 못했는데.
어머니, 그게 아버지는
오르타, 제발 무슨 말이라도 해보거라. 오르타!
음, 아무래도 일이 수월하게 풀리지 못한 게로군.
아버지는 저희와 함께 나오지 못하셨습니다.
함께 나오지 못했다니?
신야와의 전투 중 정체 모를 균열이 발생했습니다. 신야와 그를 지키려던 요시토라님 모두 그 너머로 사라지셨습니다.
라스가 가진 키스톤과 신야의 것이 충돌하며 거대한 파장을 일으킨 모양이로구나.
그럼 그 일을 구할 방법은 없는 건가요, 파르바네님?
유감이네만 그 균열 너머에 무엇이 있는지는 나조차도 알 수가 없네.
그런 기사단 여러분, 혹시 아시는 게 전혀 없으신 건가요? 무슨 방법이라도 제발.
죄송합니다. 저희도...
어머니!
지금껏 살아 돌아오겠다는 그 약속만은 항상 지키셨는데 끝내 이런 날이 오고 마는구나.
제가 부족했습니다, 어머니. 아버지가 전쟁에 나서시지 못하도록 제가 더 강하게 만류했어야 했는데 그러지 못했습니다.
오르타님의 잘못은 아닙니다. 더 잘 아시지 않습니까? 요시토라님은 그런 분입니다.
그래, 네가 자책할 일은 아니다. 누구도 그이의 의지를 꺾을 수는 없었을 터.
어머니.
마음을 좀 추슬러야 할 것 같으니 잠시 혼자 있게 해주렴. 얼른 연합군들에게도 이 소식을 전하려무나. 다들 궁금해하겠구나.
아무쪼록 큰 희생이 없기를 바랐건만 안타까운 지고.
스승님은 괜찮으신가? 선조님들께 힘을 주느라 기운이 더 약해지신 것 같은데.
예끼! 날 뭘로 보고? 아무리 내가 쇠약해져도 쓰러질 정도는 아니니 걱정할 것 없다네. 나보다도 오르타요. 자네가 걱정이구나. 심심한 위로를 보내니 부디 마음을 잘 추스르길 바라네.
감사합니다, 파르바네님.
요시토라의 호는 위령목에 새겨질 터. 우리가 선조님들과 함께 이곳까지 온 것처럼 언젠가 그와 마주할 날도 오겠지. 그러니 그때까지 우리도 힘내서 뚜벅뚜벅 걸어나가자꾸나.
음, 아버지도 그러기를 바라시겠지. 고마워, 유나. 힘내볼게.
음, 그나저나 결국 게루스가 키스톤을 손에 넣고 말았으니 마냥 안심할 수는 없겠구나.
어쩌면 다시 이곳을 침략할 수도 있겠네요. 처음 기계군단을 이끌고 왔을 때처럼.
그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겠지. 라스요, 아무래도 서두르는 게 좋겠구나. 역사가 반복되지 않으려면 반드시 그 키스톤을 되찾아야 하네.
네, 지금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준, 제국으로 가는 방법은 알고 있죠?
물론이지. 지금으로선 이 조그만 에어십이 최선이니까 시간이 좀 걸릴 거야.
서둘러야겠네요. 오르타, 죄송하지만 지체할 시간이 없겠어요.
그래, 바로 준비할게. 지금까지 너희가 우리를 도와준 만큼 우리도 끝까지 함께하겠어.
잠깐! 오르타요, 자네에게는 가주로서 주어진 사명이 있지 않은가?
게루스가 존재하는 이상 요마 대륙의 안전도 보장할 수 없습니다.
그 마음도 충분히 이해는 한다만 주변을 둘러보게. 지금은 가주로서 지나간 것들을 바로잡고 모두를 치유해야 할 때라네. 그러니 앞으로의 일은 베르티의 자식들에게 맡기게나.
동감이에요, 오라버니. 아버지의 뒤를 이어서 이곳이 다시 예전의 모습을 되찾을 수 있도록 책임을 다하셔야죠. 그리고 안개연꽃 선조님들과의 약속 잊으셨어요? 이번에도 어겼다간 정말 큰일 날 거예요.
라스, 괜찮겠어?
아, 저희만으로는 전력이 부족하지 않을지 좀 걱정이긴 하네요. 라그나데아로 돌아가서 지원군을 모으기에는 시간이 없고요.
제국의 약점은 내가 잘 아니까 어떻게든 해볼게. 굳이 정면 돌파할 필요 없이 작전만 잘 세우면 승산은 있어.
우리 예준이가 이리 믿음직스러우니 내가 다 든든하구나.
<laughs> 언니도 참 별 말씀을.
<laughs> 마티아스의 자식들 중에서도 특히 똘똘한 아이 같군 그래. 그럼 슬슬 작별할 시간이로군. 라스요, 가기 전에 잠시 저쪽에서 얘기 좀 하세나.
무슨 일이시죠, 파르바네님?
자네도 알다시피 제국은 무척 강한 상대라네. 갖은 술수로 자네의 마음을 뒤흔들 게야. 그러니 자네 자신을 굳게 믿어야 할 걸세. 그 믿음이 견고하다면 제국이 어떤 수를 쓰든 이겨낼 수 있을 테니.
자신을 믿어라.
언젠가 자네 스스로에게 의심이 들거든 내 말을 꼭 기억하게. 알겠는가?
네, 명심하겠습니다.
<laughs> 그래. 이제 인사하고 떠날 채비를 하게나. 자네들의 앞길에 나도 축복을 내려주도록 하지.
정말 너희들에게는 고맙다는 말을 몇 번을 해도 모자랄 것 같네.
그런 말을 들으니 정말 작별인 게 실감나네요. 제국까지는 함께 하실 줄 알았는데.
<laughs> 끝은 곧 새로운 시작 아니겠는가? 언젠가 또 만날 날이 올 거란다.
유나님 말씀이 맞다. 다음에 만날 때는 우리도 있는 힘껏 돕겠다.
여러분, 부디 제국 녀석들을 확실하게 처치해주세요. 다시는 다른 대륙을 넘보지 못하게.
네, 믿음에 꼭 보답하겠습니다. 오르타.
응? 왜 그래?
저야말로 고마웠어요. 오르타와 함께하면서 많은 걸 느꼈고 그만큼 많은 걸 배웠습니다.
나도 마찬가지야, 라스. 덕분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어. 고마워, 모두.
반드시 승리하고 오겠습니다.
라스, 너라면 분명 해낼 수 있을 거야. 언젠가 우리도 반드시 합류할게.